젊다고 방심하면 큰일 납니다. 고혈압 막는 생활습관 top five. 고혈압은 나이 든 사람만 걸린다? 그건 옛말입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 고혈압 환자도 계속 늘고 있어요. 오늘은 고혈압을 막는 생활 속 습관 다섯 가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일. 짠 음식 줄이기. WHO 권장 하루 소금 오 지 나트륨 이 지 이하. 국물, 젓갈, 인스턴트, 간장, 범벅 음식 줄이세요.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끌어당겨 혈압을 높입니다. 이. 칼륨 풍부한 음식 섭취하기. 바나나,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 등은 칼륨이 많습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단 신장 질환자는 과도한 칼륨 섭취에 주의하세요. 삼. 복부 비만 줄이기. 복부 비만이 있으면 심장 부담이 커져 고혈압 위험이 두세 배 증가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식사량 조절, 단 음식 줄이기 필수입니다. 사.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낮춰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유산소 근력 조합이 최고예요. 오. 흡연과 과음 줄이기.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과음은 혈압을 순간적으로 급상승시켜요. 금연 절주는 고혈압 예방의 기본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건강 주제 댓글로 남겨주세요.